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께 신비아파트 고스트볼의 비밀 애니메이션의 새로운 장난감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 영상은 소환구칩 세트 1번, 2번이고요. 곧 피규어 세트도 출시된다고 하니 출시되는 대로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아직 못 보신 분들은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여기 여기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소환구칩 세트 1번입니다. 마리오네트퀸, 어둑시니, 시온, 치돈귀, 호문쿨루스, 골모귀의 칩이 들어있고요. 소환구칩 세트 2번입니다. 이안, 환마귀, 라바나브, 망부화, 불가살이, 키클라스의 칩이 들어있습니다. 이제 개봉을 하고 고스트볼에 장착해서 하나씩 소환해 보겠습니다. 깹! 발레리나를 꿈꾸던 학생이 비행기 사고로 귀신이 된 마리오네트 퀸입니다. 붉은 실을 자유자재로 다루는 능력이 있지요.
춤추는 자리 마리오네트 퀸!
인형 뽑기 귀신 환마귀입니다. 사람을 인형으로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환상의 주인 환마귀.
승객을 가득 태운 버스 귀신 치돈귀입니다. 같은 장소를 돌면서 사람들을 버스에 태우는 귀신입니다.
원한의 질주 치돈귀.
식물 귀신 망부화입니다. 넝쿨을 채찍처럼 사용을 하고 꽃봉우리에 가두는 능력이 있습니다.
저승의 붉은 꽃 망부화.
연금술로 만든 귀신 호문클루스입니다. 화가 나면 덩치가 커지는 능력과 분신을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만들어진 자 호문클루스.
붉은 눈동자의 뱀파이어 이안입니다. 잘생긴 거 빼고는 잘 모르겠네요.
가을의 기사 이안.
강철을 먹는 괴물 불가살입니다. 쇠붙이를 먹으면 몸집이 커지는 능력이 있지요.
강철의 짐승 불가사리.
뱀파이어 이안의 형 시온입니다. 사람들을 공격하는 뱀파이어고요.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블 뱀파이어 시온.
내기를 좋아하는 귀신 키클라스입니다. 벗어날 수 없는 미로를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미로 속의 눈.
숨바꼭질을 좋아하는 귀신 라바나브입니다. 크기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고 불에 타버리는 약점이 있습니다.
저주의 숨바꼭질 라바나브.
그늘 속의 사냥꾼 어둑신입니다. 팔이 4개가 되는 것 이외에 별다른 정보가 없어요.
그늘 속의 사냥꾼 어둑시.
무덤에서 빠져나온 귀신 골묘귀입니다. 짙은 안개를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흙 속의 숨결 골묘귀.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